자, 오늘은 초고속 맛보장 김장김치와 맛김치의 중간 버전을 소개하겠습니다. 찹쌀풀을 먼저 만드는 영상은 깍두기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 무 한 개를 채 썰어서 손을 조심스럽게 하고 채를 썰어줍니다. 보통 채를 썰어줄 때는 한 영 점 칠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사이 간격으로 조밀하게 채를 썰어줍니다. 먼저 채 썬 무를 소금을 한 스푼 넣고 버무려줍니다. 한 스푼의 기준은 보통 집에 있는 작은 스푼을 말합니다. 배추는 반으로 갈라서 안에 심지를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소금을 뿌려줍니다. 자, 실파와 부추는 일, 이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잘라줍니다. 이제 절여진 배추 위에 마늘을 넣고 그리고 나서 토굴 숙성 새우젓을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. 이제 고춧가루를 절여진 배추와 무 위에 세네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자, 이제 찹쌀풀을 넣고 먼저 마늘이 찹쌀풀과 고춧가루 잘 섞여서, 어, 고추의 색깔이 좀 우러나도록 한 다음에 마지막에 파를 넣고 버무려 줍니다. 이게 거의 다 완성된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김치가 완성되어서 그릇에 담아봅니다. 이 담아진 그릇에, 어, 당장 먹을 김치는 이렇게 좀 담아놓고 나머지 김치는 상온에 하루 정도 보관하고 다음날 냉장 보관하면 일반 김치와 똑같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김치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맛있는 브런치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